오늘은 속초에 있는 갯배 아바이 마을길을 소개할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 유명한 곳이죠. 자, 갯배에 가까이 가보겠어요. 직접 저어서 가는 갯배는요, 일종의 아, 수동형 작은 배입니다. 재밌죠? 속초의 명물이 되었는데요. 저 앞에 보이는 멋진 다리가 속초대교입니다. 설악대교라고 부르죠. 어? 네.
구경만 하고요.
아바이 마을은 과거에 어, 실향민들이 어, 피난을 왔다가 정착했던 마을로 유명한데요. 가을 동화로 인해서 어, 드라마 촬영을 인해서 어, 전국에 또 전 세계의 유명 관광지로 유명한 곳이죠. 인근에는 굉장히 멋진 카페들이 많은데요. 좀 독특한 매력을 주고 있는 곳이죠. 자, 과거에는 저 갯배가 어, 상당히 지금 거리에 어, 거리와는 비교가 안 되게 상당히 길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약간 어, 관광객들에게 향수만 적게 하는 어, 그런 정도의 배인데도요. 막상 승차해서 그 경험을 해보면 어, 뭐라 그럴까, 좀 색다른 매력이 있는 어, 그런 관광지의 그런 느낌입니다. 어찌 보면 상당히 단순한데도 말이죠. 입장요금은 저 소인은 초등학생은 삼백 원이고요. 대인도 오백 원. 아, 손수레 편도는 오백 원이고요. 자전거 이륜차 편도도 오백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음.
자, 갯배가 도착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저 반대편 마을도 갯배를 타고서 도착한 가을 동화로 유명했던 그 마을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